착한여자부세미 이제 단 3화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그동안 수많은 반전이 있었지만 이번 회차는 정말로 숨 쉴 틈이 없었죠. 킬러 기로세의 공격으로 백혜지가 중태에 빠지자 영란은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는 숨지 않겠다고요. 숨는 건 결국 더 많은 사람을 다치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죠. 그녀는 가선영과 정면으로 부딪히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가회장 자택으로 돌아온 영란은 이돈을 불러 말했죠. 계획을 바꿔야겠어요. 기자회견을 준비해줘요. 너무나 갑작스러운 제안에 이돈은 놀랐습니다. 기자회견이요? 지금 이 시점에요? 이돈은 가선영이 그 소식을 듣는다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길길이 날뛰었죠. 하지만 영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세상에 제 얼굴이 드러나야 그들도 함부로 날 죽이지 못할 거예요. 그녀의 말처럼 29세 전과자 출신 경호원 그리고 재벌가 부인 이 두 단어만으로 세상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죠. 영란은 기자들 앞에서 숨김없이 모든 질문에 답했습니다. 거짓 없이 담담하게 거침없는 자세를 취했죠. 기자회견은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이 늘 그랬듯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 시각 다른 행사장에 참여했던 가선영에게 문제가 생긴 것이죠. 가선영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누군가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비명이 터지고 피가 흘렀죠. 그리고 곧바로 속보로 언론과 TV방송에 도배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던 영란과 이돈은 순간적으로 직감했죠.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요. 곧바로 기자들의 시선이 돌아섰습니다. 혹시 부세미, 아니 영란이 한 일 아니야? 의심의 눈초리가 쏟아졌죠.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였습니다. 이 모든 건 가선영의 자작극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범인은 경찰서를 찾아왔는데요. 자수를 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가선영을 공격한 건 영란이 시켜서 한 일이라고 그를 배후로 지목하죠. 그 한마디로 세상은 뒤집어졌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배후에 영란의 어머니 김소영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가선영으로부터 5억 원을 받고 영란을 위험에 빠뜨린 거였죠. 심지어 그 범인은 김소영의 내연남이었습니다. 돈을 받고 이체 내역까지 조작해 영란이 사주한 것처럼 꾸며놓은 겁니다. 세상에 이런 거머리 같은 인간들이 또 있을까요? 드라마지만 현실에도 이런 사람들 충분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돈과 영란은 금세 눈치챘습니다. 이건 가선영의 짓이라는 걸요. 하지만 이미 상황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장 대책이 필요했죠. 이돈 씨, 변호사잖아요. 방법을 찾아요. 영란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하지만 이돈의 표정엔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내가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뒤가 깨끗한 사람과 시작해야 한다고. 그의 말은 영란의 인생을 비난하는 질책처럼 들렸죠. 그들의 사이엔 처음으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이돈은 한 통의 전화를 받았는데요. 가선우의 행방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 소리에 곧장 차를 몰아 그곳으로 향했죠. 하지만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가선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선영이었습니다. 그녀는 너무나 멀쩡한 모습으로 서 있었죠. 엘리베이터 피습 사건이 거짓이었다는 걸 이돈은 그제야 확신했습니다. 이변 반가워. 가선영은 여유롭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변, 내가 두 가지 제안을 할게.
그 선택은 이변이 하는 거야. 첫째, 내일 영란이 청부살인으로 긴급 체포될 거야. 그때 이변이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는 거야. 영란 스스로 그곳에서 빠져나오게 만드는 거지. 둘째, 당신 누나, 이선 유치원 원장 말이야. 불법으로 교사를 채용한 문제, 내가 그냥 넘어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한마디로 협박이었죠. 가족을 인질로 삼은 겁니다. 이도는 극도로 분노했죠. 당신은 정말 비열해. 하지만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가선영은 이미 모든 걸 계산해두었습니다. 이변이 협조하면 원하는 돈은 얼마든지 줄 수 있어. 그녀의 미소는 차가웠습니다. 이도는 잠시 침묵하더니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아요. 그럼 거래하죠. 대신 약속 꼭 지켜요. 겉으론 협조하는 듯 보였지만 속은 달랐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가선영을 잘 알고 있었죠. 그녀는 언제든 자신에게 필요가 없어지면 망설임 없이 제거할 여자였습니다. 영란이 사라지면 다음 타깃은 자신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이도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말이죠. 가선영에게 맞설 새로운 카드가 필요했습니다. 한편 무창을 떠난 영란을 그리워하는 전동민이 서울에 등장했는데요. 그녀와 함께 있을 때는 몰랐지만 떠난 뒤에야 자신이 얼마나 그녀를 좋아했는지 깨달았죠. 결국 그는 태민과 함께 서울로 향합니다. 가성호 자택을 찾아간 전동민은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영란 씨, 나 영란 씨 많이 좋아해요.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영란은 눈앞의 위기 속에 그 마음을 받아줄 여유가 없었죠. 이 일만 끝나면 한국을 떠날 거예요. 가회장 부인도 전과자 영란도 아닌 새로운 곳에서 새 사람으로 살 거라며 단호히 거절하죠. 그녀의 말에 전동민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상처받은 전동민은 그 자리를 떠났지만 결국 영란을 걱정해 다시 무창으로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안전이 더 중요했거든요. 예고편에서 영란은 결국 긴급 체포됩니다. 하지만 곧 풀려나죠. 그리고 한 통의 전화를 받습니다. 평택항으로 나와요. 전화의 주인공은 가선우였습니다. 그녀는 궁지에 몰린 가선우가 자신들에게 도움을 청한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이돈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걸 알고 있었죠. 이건 가선우의 함정이 아니라 가선영이 꾸민 또 다른 덫이라는 걸요. 가선우의 동영상이 절실히 필요한 영란은 한걸음에 평택항으로 달려갔습니다. 평택항에는 바람이 거칠게 불었고 그런데 그곳에는 가선우가 아닌 가선영이 서 있었습니다. 예고편 영상에서는 한 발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순간 영란의 얼굴에 피가 튀었죠. 이어진 장면에서는 영란이 가선영, 너 정말 대단하다며 자신 머리에 총을 겨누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선영이 쏜 총알은 누구를 향한 것이었을까요? 혹시 가선우가 그 자리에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자신을 배신하고 영란 편에 선 동생을 향해 가선영이 방아쇠를 당긴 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지죠. 아마 가선영을 움직인 건 이돈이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선우의 전화를 받은 직후 그 사실을 가선영에게 흘렸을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가선영의 가면을 제대로 벗길 타이밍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돈은 가선영과 있었던 일에 대해 영란에게 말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가선영이 사용했던 방법으로 그대로 돌려준 것이죠.
가선영은 결국 엄마 피를 물려받은 괴물이었습니다. 어릴 적 엄마가 아버지를 정신병원에 가뒀던 그 기억, 그 피가 고스란히 그녀 안에 남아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영상 말미에서 전동민이 평택항으로 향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는 영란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감지한 것입니다. 이돈은 그에게 경고했죠. 절대 그 장소에 가서는 안 된다고 말이죠. 이번 판은 영란이 가선영에게 놓은 덫이었는데요. 가선영만 모르고 있죠. 영란이 자신 머리에 총구를 겨누면서도 여유로웠던 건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가선영이 자작극으로 자신을 몰아세웠던 것처럼 이번엔 영란이 똑같은 방식으로 되갚는 겁니다. 영란은 처음부터 가진 것이 없었기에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습니다. 영란은 가선영을 향해 가회장 재산이 그렇게 탐났냐며 소리치는데요. 가회장 딸을 죽인 것도 너라는 사실 알고 있다고 말하죠. 게다가 엄마 내연남에게 돈 주고 서류 위조해 자신을 엮으려 했다는 것도 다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가선영은 가소롭다는 듯이 영란을 향해 그래서 너가 뭘 할 수 있는데라고 소리치는데요. 너 말 믿어줄 세상 사람들 아무도 없어 몰랐어라고 말하죠. 넌 오늘 여기서 못 나가 끝이라고. 순간 영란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는데요. 그리고 그녀의 등 뒤에서 드론이 떠올랐죠. 영란이 차고 있던 마이크를 통해 음성이 전송되고 드론으로 현재 상황이 생생히 전달되고 있었던 것이죠. 댓글창에는 가선영에 대한 악플로 난리가 났는데요. 가선영의 실체, 그녀의 거짓된 삶, 그 모든 것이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보다 확실한 증거는 없을 겁니다. 이돈과 영란의 작품에 완벽히 걸려던 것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